라파홈파머스 농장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첫 수확이 있습니다. <laughs> 키워서 첫 수확이 아니라 모종 자체가 너무 성장해서 시작부터 잘라줘야 될 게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오늘은 부추, 부추를 이렇게 놔두면 뭐 성장하기를 못해서 부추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싹둑,
뚝배기. 이거 먹을 거예요?
먹죠.
지금 먹어도 돼요?
먹죠. 먹,
이거, 이거 다 자란 거예요?
싹둑.
이거 다 자란 거예요?
좀 더 계속 이렇게 자라네. 이것도 이건 좀 약하다. 싹둑, 싹둑,
뚝배기. 한번 자란 거 감상해 보시죠.
뚝. 이거 김치, 김치 할 때,
싹둑.
김치 할 때 먹을 거예요. 자, 싹둑.
싹둑.
일단은 좀 더 뿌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 좀 놔두고. 다음! 자, 다음으로 미나리입니다. 미나리. 야, 이 미나리가,
엄청 잘하네. <laughs> 이거, 이거 우리 사 일, 오 일차밖에 안, 오 일차가? 오 일차 정도 됐는데 이, 이 정도 자랐다고요? 참. 아, 근데 진짜 이거 진짜 조금 했었는데?
미나리.
대박. 이거하고,
오, 냄새 좋아. 냄새 좋아.
어, 이거하고 또 할 거 있나요, 또?
오늘은 없습니다. 오!
겁나 안 잘리네요.
야, 미나리. 미나리 오늘 먹을만 합니다.
어, 냄새 진짜 상큼한 냄새 나네.
좋죠?
네, 시크해요, 냄새가.
이야, 이거 양이 좋습니다.
어, 대박. 어, 냄새!
좋아, 좋아. 된장에 찍어 먹자.
와. 이런 된장.
이런 맛이군요.
어, 쓰인 냄새가 레몬 향이 나네요, 좀. 이게 바로 자연의 냄새인가요?
그렇지.
거의 오랜만에 느껴보는 자연.
우와, 양이 많다.
와, 대박.
와, 양, 미나리 양을 보세요. 엄청납니다. 오늘 막,
대환장 파티 미나리.
수박도 왔고, 저기, 아, 오늘, 야, 미나리는
냄새가 확실히 시크하네요.
일단 한번 먹고, 또 여기서 키우는 거죠.
아, 그래요?
일부러 이제 깊이 안 자른 이유는 좀 뿌리를 좀 내리라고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또 잘하고?
자, 와.
미나리 대박인데 이거?
미나리 파티. 따라다라다라다라라 미나리 파티.
갑시다. 물.
물을 한번 뿌려주고 간대요.
자,
슉.
미나리는 한번
일단 편집에 조금 더 많이 신경 써야 되겠어?
씻기도 하고, 어, 자, 씻기도 하고, 조금. Oh my God. 이렇게 일단은 이거 놓고 갑시다.
네.
그, 불 켜.
꺼지는데.
어, 첫 번째, 첫 번째 미나리입니다.
여기도 요, 요 위쪽만
첫 번째 미나리. 첫 수확 어떻습니까?
몰라요, 아직.
어?
<laughs> 아직 몰라요.
뭘 몰라요. 이미 양에 놀랬지 뭐.
아, 엄청 많아요.
어?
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좀 잘 씻어야 돼, 처음에.
예.
야, 이 지렁이가 나올 일도 없습니다.
어떻게,
거머리가 나올 일도 없어요.
그죠? 거머리는 안 나오겠네요.
물 미나리가 아니라 돌 미나리이기 때문에 품종상.
음, 돌미나리는 한번 삶아서 나물 무치듯이 무쳐 먹으면
어, 야, 그래도 오늘 너무 좋습니다. 야, 오늘 막, 야, 오늘 첫 번째 이거 야채, 하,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너무 지저귀 흉내나서
다음, 부추. 부추도 오늘 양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그래도 첫 수확의 기쁨입니다. 야, 노란 잎은 좀 불려내고. 야, 야, 이거 비 오는 날, 하, 오징어 살짝 넣어서 나, 와, 나, 하, 전을 해 먹고 싶은 마음이 많은데, 일단, 일단은 지금 한번 솎아주기로 한번, 어, 꺼냈습니다. 양이 많진 않아요. 처음이라서 뿌리를 많이 내려야 됩니다.
양이 없어서 상추랑 섞어서 살짝 무쳐.
음. 아, 이 정도면 얼마입니까?
부추는 한 단에 한 이천사백 원 정도 밖에 안 해요.
예. 아, 이천사백 원 합니까?
네.
가격이 딱딱 나오네요.
음.
자, 요거는 한, 한 오백 원쯤 되겠네요. 그죠?
음.
자, 아직 모종값이 나오려면은 본전도 안 됩니다.
네.
자, 그래도요, 저 미나리가 오늘 대박입니다. 미나리가. 야,
미나리 얼마일까요?
야, 미나리도 비싸.
미나리 요즘 진짜
계속 비싸. 오늘 저녁 메뉴는 불고기입니까?
어, 여기 피.
왕구이네요. 근데 이건 뭡니까, 이거? 이건 뭐예요? 지금 이번에 우리가 이번에 우리가 수확한 거면 얼마나 기쁨이 많겠습니까?
센스쟁이!
상추, 케일, 이거는 치커리라고 합니까?
네 얼굴 찌그려.
어? 커리, 야, 야, 카레, 뭐 이런 거. 야이 로메인 상추. 야, 이거 조금만 있으면 우리 저 농장에서도 <laughs> 수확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야, 이 야채를 사왔다고. 이, 이 야채 요만큼 사는데 얼마예요? 오천 원?
이천사백 원이요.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밖에 안 한다고, 이만큼이? 야, 모종값이 하나 이천 원인데. <laughs> 야, 이거 모종 하나 이천 원이라고 하면은, 야, 이거, 야, 이거 엄청난, 엄청나네. 미나리 요리가 시작됩니다. 이번 미나리로는 바로 먹는 것도 있지만 약이 많아서 데쳐 먹는 걸로. 다 넣었습니까?
미나리 파티.
생, 생, 생미나리로 좀 먹읍시다.
따다라라.
돌미나리는 생으로 먹는 거 아니에요.
예?
원래 미나리는 생으로 먹는 게 잘 아닌데 거머리 때문에.
왜? 거머리가 없잖아요. 어? 괜히 지금 경각심을 가르치는, 가, 가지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래도 지금 이렇게 삶아서.
미나리 없어요. 신선한 대로 먹고 싶은데.
음, 미안.
와, 오늘 왠지 뭔가, 어우씨, 너무 아까워요. 신선한 대로 먹고 싶은데. 어, 야채만 먹으려 했는데요. 근데 오늘 또 고기를 사와서. 아, 그렇게 데쳐 먹는다고? 음, 데치면 뭐 괜찮아요. 데치면 괜찮아. 오, 그 정도 데쳐 먹는 건 괜찮아. 아, 거머리 때문에 지금 데치는 거죠?
아니, 원래 나물, 미나리 나물 데쳐가지고 참기름 넣고.
음, 어, 이거 맛있게 해주려고요. 어, 기대합니다.
있어요. 네.
어,
이따가
유미의 쿠킹 시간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오늘 고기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고기와 먹을 수 있는 야우, 자, 야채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홀로록 홀로록. 먼저, 야, 미나리가 이렇게 한번 데쳤는데 양이 엄청 줄었네요. 자, 그리고 부추. 오늘 라파 홈파머에서 제, 어유, 재배한, 어, 예, 부추도 있습니다. 야, 엄청 기대가 되네요.
자, 오, 고춧가루 팍팍. 콩나물 무쳐냐? <laughs> 들어갑니다. 예. 자, 일단은 채소가 준비되어야겠습니다. 양파, 그리고, 그리고 부드러운 상추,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양념으로는 고춧가루, 고춧가루, 그리고 진간장입니까?
이거는 어, 어머니표 간장, 간장,
어머니표. 아, 우리 엄마, 우리 엄마표 간장. 간장을, 아, 역시 뭐 숟가락도 안 씁니다.
살짝
예. 통이 다 찌그러졌어요. 자, 자, 맛소금 들어갑니다. 맛소금.
맛소금은 약간 넣고,
자, 맛소금 살짝 데치고요. 그리고 여기도 맛소금 조금 넣고요. 자, 오, 좋습니다. 맛소금이 조미료죠. 예, 우리 천연 조미료 있으면 좋긴 한데. 그럼 올리고당입니까?
네.
어, 역시, 예, 양념 맛이지요. 자, 올리고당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오, 식초도 들어갑니까?
여기는 식초가 살짝
식초? 이야, 상큼하게, 어, 좋습니다.
상콤하게
야, 숟가락을 사용하지 않은 이유는 뭐 그냥 눈대중으로 거의 다 이제 주부가 좀 십일 년 차가 됐다 이 말이죠.
감으로 그냥 하는.
감으로 하는 겁니까?
네.
야, 오, 그리고 뭡니까?
아, 참기름,
소주 아닙니까? 소주? 소주, 소주, 소주를 막 들이붓네요. 아, 어머니가 해준, 자, 어머니 표 참기름 들어갑니다.
참, 어, 어머님표 참기름.
어, 어, 참기름 여기 많이 들어갑니까?
여기는 좀 많이.
군침이 돌기 시작합니다. 어쩝니까? 어쩝니까? 자, 그 다음에 깨, 깨가 들어갑니까? 깨? 야, 깨. 땅콩 들어가면 좋겠는데요. 야, 제 생각입니까? 그리고, 야, 고춧가루 팍팍. 음, 음.
여기는 넣을까요? 어떡할까요? 나물
넣읍시다. 아, 애들 못 먹을 것 같은데.
짠,
아, 애들 어차피 못 먹어요.
살짝은.
자, 어, 괜찮아요. 그 정도. 야, 버무리고 버무리고 묻히고 묻히고 양념을 골고루 먹다가 갑자기 맛소금 이 확 들어가면 놀래지요. 자, 오, 야, 본인이 한번 먹어보세요. 뭐 시시. 자, 어떤, 어떻습니까? 어때요? 고개를 들고, 어, 괜찮아요? 어, 저,
미안.
아, 어, 어, 음료 맛있습니다. 야, 생으로 안 먹어도 너무 맛있네요. 면도를 좀 해야겠다.
아니. 아이고, 튀어나오는
야, 이것도 맛있겠습니다. 야, 이거 상큼하겠어요. 식초가 들어가서.
네.
식초가 이 혈관 질환 있는 사람들한테 좋단 말이에요. 응?
아, 향이 너무 좋죠? 냄새 나요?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어, 일단 본인이, 아, 이걸 지금 우리 밭에서 뜯어서 바로 무쳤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좀 짜요.
아, 좀 짭니까? 좀 짤 때는 좀 달게 만들어야 됩니까?
좀 더 넣고,
올리고당 상당히 많이 넣네요. 당뇨 걸리겠습니다. 자, 어, 좀 더 넣습니까? 야채, 아, 이 야채를 우리가 지금 키워서 넣었으면 얼마나 좋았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더.
괜히 또 야채 모종을 또 더 사고 싶은 마음이 확 몰려오네요.
어, 고기 탈 것 같아요.
이제 그만 사야 됩니다. 자, 고기 뒤집어라, 준영아, 고기 뒤집어라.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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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좀 뒤집어라. 자, 자, 자.
너무, 간장이 너무 많이 들어갔나 봐.
음, 한번 먹어봅시다.
잠깐만요.
예. 고기 한번 뒤집어. 고기 한번. 어, 집게로 한번 돌려라. 응. 집게, 집게. 어, 집게로 한번 뒤집어. 눌러, 꽉 눌렀어. 집어서 돌려. 그렇지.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음, 탔어.
Oh my God.
잠깐만.
하나 더 뒤집어. 어쩔 수 없어.
아, 저 탄 거, 아,
괜찮아. 좀 잘라 먹으면 된다.
잠깐만요.
어, 됐다, 됐다.
어, 세 개 해야 돼.
됐다.
공부한다.
야, 이건 막 먹어봅시다.
아, 아.
탔어!
아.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맛있어요?
네, 백 점. 야, 이것으로 여러분들, 와, 이 첫 베란다에서 수확을 해서 조금 이제 사온 야채도 좀 포함이 됐지만, 음? 이렇게 반찬을 만들어서 지금 오늘 저녁에 먹으려고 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고기를 또 사왔어요. 본인이 드시고 싶은가 봐요. 자, 아우, 맛있겠습니다. 어, 역시 데코레이션이 또 중요하죠. 국물까지 탁탁 들어서. 아, 야, 이걸로 뭐 오늘 뭐 그냥 밥 먹을까요? 야, 어? 이런 비주얼이 나온다니. 역시. 여기다가 파프리카까지 나오고 하면 막 엄청나겠어요. 야, 오늘 이 무침을 하다가, 야, 미나리가 짱이네. 무침을 하다가 고기가 살짝 탔지만, 아, 적당히 잘 익어줘서 고맙습니다. 야, 이걸 뜯어먹는 날이 언제 오겠습니까? 요 정도 이천오백 원이랍니다. 음? 이천오백 원. 이런 날이 빨리 오길 바랍니다. 기다리기 힘듭니다.
아멘.
이 부추는 실제로 저희 베란다에서 키워진 거예요. 부추.
오, 고소한 양 냄새 난다.
부추 한번 먹어볼래요?
아니요.
아니요.
음.
나, 진나고.
진영이 뭐, 어, 탔나?
너무 맛있네.
이건 안 탔다. 이거 안 탔네.
야채는 뒷전으로 하고 고기 삼매경에 빠진 우리 아들. 음, 눈 돌아갑니다. <laughs> 우리 딸 한번 볼까요?
나는 비계 좋아해, 비계.
음, 비계를 좋아합니까?
근데 고기 끝에 있는 비계 하얀 그거 좋아해.
아, 그걸 좋아합니까? 음, 야채를 좋아해야 되는데. <laughs> 야채도 한번 먹어봅시다. 고향에서 온 김치, 김치.
전 지금 김치를 좋아합니다.
쌈 싸 먹을까요? 아, 고기를 얼마나 좋아하는 집이라서 옛날에. 아, 지금, 지금 별론데.
이 상추야?
아, 고기가 뭐 모자랄까봐 또 막 한 번만 추가합니다.
엄마, 이거 상추야?
상추 위에 김치 올리고 고기 올리고 쌈장, 된장, 쌈장.
된장. 된장 싫어. 쌈장이 더 좋아요.
어, 먹어볼까요?
저는 일단 이렇게 먹어볼게요.
이야,
이렇게 해서 바구니.
바구니입니까? <gasps> 입도 크네요.
상추 위에, 상추 위에 고기 두 개, 고기.
쌈장 왔습니다. 쌈장 왔어. 오, 벌써 고기 맛을 알아가지고 뿌릉뿌릉.
위에 고기도.
진아도 한번 먹어보세요.
아,
나는 밥을 기다리는 지금.
이 케일이, 아, 우리 농장에서 나온, 베란다에서 나온 케일이었으면 대박이었어요. 그래도 이 부추가 농장에서 나왔고, 베란다, 이 미나리도, 아, 농장에서 나왔어요.
베란다.
이야, 한번 먹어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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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층! 오빠 이 층 먹는데. 조개 잎.
여기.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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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끄다, 이끄다.
어?
와. 음? 음.
고기, 고기, 고기 또 왔어.
고기, 고기, 고기 또 왔습니다.
와, 촉촉한 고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윤기 잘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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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여기 탄 부분이 있네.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음.
음.
찍어서. 음!
맛있어?
엄청 맛있다. 엄마 차례.
입이 조금 해가지고. <laughs> 음. 저 이거 우리 밭에서 한 겁니다 하면 얼마나 좋겠어. 음, 감동입니다.
진짜 상추다.
부추 딸딸 끓여 먹었습니다. 미나리 조금 남았어요. 아, 너무 잘 먹었어요.